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임멸 빌드에 뛰어들면서 아이템 가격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정된 빌드업 순서로는 강철의 의지 불가능한 탈출을 구매해 달리는 룬 문자를 직접 찍어 사 점 팔 미터 이상의 범위를 맞추려 했는데, 이게 임멸에서는 거의 정석처럼 맞춰가는 세팅이다 보니 불탈의 가격도 동시에 점점 벌어지고 있죠. 이전 영상의 일에서 삼 딥 세팅 맛보기 임멸은 여러모로 구멍이 많은 세팅인데, 이번 빌드업은 약 십 딥 근처로 세팅을 하면서 그 구멍을 하나씩 채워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세팅부터는 메커니즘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중요하기 때문에 대략적인 설명이 반드시 필요하니 꼭 숙지하고 세팅에 넘어가 주세요. 이번 빌드에서 사용할 탱킹 메커니즘은 피해 convert입니다. 받는 화염, 냉기 피해를 오십 퍼센트는 번개로, 오십 퍼센트는 카오스로 convert해 번개 카오스 저항만 올리면 되게끔 하는 세팅이죠. 총 세 개의 주요 유니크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천둥의 샘 방패로 냉기와 화염 피해의 사십 퍼센트를 번개로 convert합니다. 두 번째는 감시자의 눈 주얼로 번개의 순수함이 있을 때 냉기와 화염 피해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번개로 convert합니다. 세 번째는 찬란한 허영심 지박화 군단 주얼로 반경 내 keystone 노드가 변경돼 모든 원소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convert합니다. 이 세 개의 유니크를 사용함으로써 받는 냉기와 화염 피해는 오십 퍼센트는 번개로, 오십 퍼센트는 카오스로 받게 되며, 이렇게 될 경우 우리는 냉기 화염 저항을 전혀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번개, 카오스 저항만 올리면 되는 상황에서 저항 최대치를 더욱 높여줄 토파즈 플라스크를 사용함으로써 받는 원소 피해를 더욱 줄여줄 수가 있고, 패스파인더는 이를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한으로 유지할 고유 능력이 있습니다. 지난 리그 임멸 가이드의 탱킹 메커니즘도 이 세팅을 기반으로 했고 꽤 유명한 역사를 가진 메커니즘입니다. 다만 상위 빌드에서는 도플갱어 갑옷과 정창조까지 반드시 필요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잠시 미뤄두도록 하죠. 반드시 이 메커니즘을 숙지한 상태에서 세팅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보죠. 이전 영상을 패스하고 이 영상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동일한 설명이 반복되는 아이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투구는 삿된 도이드리의 멸시로 삼십 레벨 임박한 멸망이 있는 것을 구매해 사용합니다. 많은 유저가 임멸로 몰리면서 가격이 꽤 올라갔지만 그럼에도 샤코에 비한다면 충분히 저렴하고 이 빌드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코어 유니크입니다. 사용하는 gem은 시간의 사슬, 치명적인 상태 이상, 벌어지는 상처, 연속 주문 보조입니다. 여유가 되면 각성gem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만 각연주의 사용은 더 빌드업이 진행된 이후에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기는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이 높게 분열된 단검을 베이스로 귀를 찢는 비참의 에센스를 이용해 시전 속도를 붙여 사용합니다. 제대로 제작하려면 많은 에센스가 필요하니 완제품은 나중에 천천히 만들고, 만약 분열 매물이 없다면 아펩의 경로 유니크를 사용해도 좋지만 지능 요구치가 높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방패는 천둥의 샘을 사용합니다. 변동 옵션이 딱히 중요하지 않으니 아무거나 저렴한 걸로 구매해 사용해주세요. 고정 옵션에 주문 억제가 필요하니 타락된 것만 피해주세요.
갑옷은 십팔 퍼센트 이상의 주문 억제와 높은 힘에 더해 생명력도 높게 붙으면 좋습니다. 리그 컨텐츠로 훌륭한 갑옷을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며 육 링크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옵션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구매합니다. 장갑은 암여우의 함정 높은 시전 속도를, 장화는 바람의 괴성을 사용합니다. 장갑의 gem 세팅은 응징, 절망, 쇠약화, 연속 주문 보조입니다. 목걸이는 영원한 투쟁 총주교가 우세한 것 중 힘이 높은 것으로 사용합니다. 고정 옵션도 고를 수 있으면 좋으며 영상 더보기에 구매 링크를 남겨둘게요. 이전에는 맹독성 일격을 성유로 사용했지만 강철의 의지 불가능한 탈출이 계속 높은 가격을 유지할 예정이라 달리는 룬 문자를 성유로 사용해주세요. 반지는 배신의 쓴맛과 사술 효과 범위 증가 옵션이 있는 레어 반지를 사용합니다. 레어 반지에서 카오스, 번개 저항 또는 힘을 같이 챙길 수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허리띠는 적당한 재감에 높은 생명력, 플라스크 충전 소모량 감소가 있는 레어를 사용합니다. 재감 없이 빈 전미어가 있는 허리띠에 크래프팅으로 칠 퍼센트 이상을 붙여 사용해도 좋습니다. 사용하는 오라는 계몽보조가 있을 경우에 갑옷에, 없을 경우 아무데나 하셔도 되며 악의, 번개의 순수함, 고통의 전령, 피석화를 사용합니다. 육체와 돌을 빼고 번개의 순수함이 들어간 만큼 점유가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레어 주얼 하나에서 마나 점유 효율 한 줄을 가져오면 해결됩니다. 나머지 gem 세팅은 피오비를 참고해주시면 되며 투구와 장갑을 제외하고는 어떤 위치에 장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전 빌드와 다른 점은 화염 골렘을 사용하는 것인데 보스전에서까지 생존을 책임질 수는 없지만 매핑에서 더욱 넓은 범위와 피해 증가로 인한 딜 증가로 매핑을 더욱 쾌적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크입니다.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는 접두어 회복량 증가, 회복 속도 감소를, 전미어 타락한 피 면역을 달아주면 인류이사로 무한유지가 가능해집니다. 신의 슬픔은 반드시 모조품으로 구매하셔야 하며 섬뜩한 충전기 효과를 반드시 얻어야 하고 플라스크의 회복량이 애실에도 적용되어 마나 소모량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수정 토파즈 플라스크는 저항을 위해 반드시 사용해야 하고 토파즈 플라스크의 경우 지속시간 감소 수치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 접두어와 같이 사용해도 백 퍼센트 uptime이 나옵니다. 감전 긴급 회피를 사용해주세요. 기생체 세팅도 꽤 중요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기생체를 사용해본 결과 최적이라 판단된 두 개의 기생체를 골랐는데 경화하는 울기생체와 녹아내린 조프기생체입니다. 경화하는 울기생체는 받는 물피감과 더불어 지속 피해 배율 접두어가 있고 녹아내린 조프기생체는 효과 범위 접두어와 화염의 심장이 유효합니다. 화염의 심장은 쉽게 말해 강철 피부와 비슷한데 불멸의 외침과 더불어 수호 스킬 두 개를 사용하는 격입니다. 안 그래도 부족한 효범을 채우면서 더욱 tanky하게 세팅이 되어 빌드 안정성이 많이 올라가는 세팅인 만큼 거의 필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상세한 패시브 트리는 피오비를 확인하시면 되며 중요한 부분만 따로 설명할게요. 달리는 룬 문자를 목걸이 성유로 가져온 만큼 부족한 중독 확률을 위한 맹독성 일격은 직접 찍어주도록 합시다. 대형 스킬 군주얼 카오스 피해 팔, 구도 슬슬 변경해주면 좋은데 불경한 은총은 반드시 필수로 사용하며 잔혹한 손길이 있을 경우 매물이 다른 거에 비해 저렴하니 참고해주세요.
비전 팽창까지의 효과 범위를 위한 노드는 추가 저주까지의 길목 노드로 대체합니다. 달리는 룬 문자로 범위가 충분히 챙겨졌기 때문에 저주 효과 증가로 인한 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확인해야 할 부분은 멸망의 속삭임은 절대 찍으시면 안됩니다. 이미 바람의 괴성에 추가 저주가 있기 때문에 이 노드를 찍으면 임멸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찬란한 허영심 지박화 주얼은 해당 위치에서 사용하는데 반경 패시브 노드가 전부 바뀌는 군단 주얼입니다. 마나 점유를 위해 해당 위치는 찍어주는 것이 좋으며 주요 패시브 노드는 카오스 피해, 저항 최대치, 주문 억제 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샤코 대신으로 봐도 좋을 만큼 성능이 동일하며 저렴하게 사용할 투구의 등장으로 임멸 빌드를 선택하는 유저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필수로 사용할 유니크가 몇 가지 있는 빌드인 만큼 그 유니크들의 가격이 같이 올라가는 상황이죠. 예를 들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철의 의지 불가능한 탈출은 달리는 룬 문자를 사용하기 위한 필수 주얼이었는데 가격이 부담돼 성유로 대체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가면 샤코에 들어간 currency가 아껴졌지만 다른 기어를 구매하는 currency가 높아져 결국 비슷한 세팅 비용이 들어갈 듯해서 이 다음에 엔드 빌드 영상은 조금 업로드가 늦어질 듯 싶습니다. 허리띠를 시간의 파도로 바꾸면 세팅이 다시 틀어질 수밖에 없으니 아마 다음 영상은 시간의 파도를 사용한 세팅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